쿠키를 만들어 봅시다. 파이처럼 쉽게 해보자, 얘들아. 확신할 순 없지만 노력할 거예요. 어떻게 다루지? 이 원은 무엇을 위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얘들아, 반죽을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는 거야. 부드럽게 펴줘야 해. 그런 다음 원을 잘라내고 베이킹 시트에 올려놓은 다음 어, 오븐에 들어가렴, 쿠키 반죽들아. 저는 잘 안 돼요. 아, 무언가 떠올랐어요. 쿠키는 둥그니까 귀찮지 않게 반죽해서 바로 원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스키틀즈. 이건 직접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잘했단다, 얘야. 내 쿠키는 어떠니? 과장 없이 항상 완벽해. 전 노코멘트 할게요. 여기 제 쿠키가 있는데요. 거의 작품이죠. 제가 얻은 놀라운 진저브레드를 좀 보세요. 그건 그렇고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스키틀즈로 지붕을 장식해볼 거예요. 저희 집은 눈이 뿌려진 것 같네요. 눈을 믿을 수가 없구나. 굉장한 쿠키야. 이런, 살짝 스파크가 튀는 것 같은데요. 어서 쿠키를 꺼내야겠어요. 그 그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이미 어쩔 수가 없게 됐네요. 이게 쿠키야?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그렇다면 이건 또 뭐지? 아하, 진저브레드 하우스야. 이렇게 예쁠 수가. 음, 좋아. 내 생각에 이게 최고야. 영광이야. 왜냐하면 난 전문가니까. 이제 버거가 먹고 싶어요.
Okay.
난 할 수 있을 거야. 이게 뭐지? 다진 고기? 휴, 역겨워. 이 불쾌한 속을 채우는 대신 군침이 도는 초콜릿 페이스트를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대단할 것 같은데요? 좋아. 다른 사람들은 어때요? 향기로운 빵이구나. 하지만 조금 구워야겠어. 빵 껍질이 조금 불그스름해져야 해. 황금빛에 대해 아시나요, 할머니? 감동적이구나. 하지만 버거에서는 고기가 가장 중요하단다. 먹거리를 좀 빌릴게. 고마워. 그리고 커틀렛을 팬에 넣고 조금 기다려야 해.
엄마야, 너 무슨 생각을 하는 거니? 진정하세요, 할머니. 전 할 수 있어요. 방금 마시멜로우를 굽고 버거에 양념을 바르기로 했어요. 이제 젤리를 얹고 위에 빵을 올리고 눌러줘야 해요. 이제 거의 다 됐어요. 거긴 어때요? 내가 또 승리하면 이 경쟁은 의미가 있을까? 이 고기를 좀 보세요. 베이컨도 더하고 고기가 많지는 않을 거예요. 이제 채소와 치즈를 올려줄 거예요. 한 층은 매우 심심하다는 것에 동의하시죠? 그러니까 많은 층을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제일 잘 만들었겠죠? 아니, 난 질 생각이 없어. 조심스럽게 재료를 배치하자. 이제 소스. 후회할 필요는 없지. 정말 귀여운 버거가 완성됐구나. 조금 있으면 황금빵을 얻을 거예요. 이런, 얘들아, 뭔가 이상하구나. 괜찮아요, 할머니. 전 잘 나왔는걸요? 짜잔! 우와, 크기 좀 봐. 삼 단 버거를 가장 먼저 먹어보고 싶어. 음, 엄청 맛있고 굉장해. 이제 너다. 이런, 모두 무너졌네. 뭐 괜찮아. 하나가 더 있으니까. 매우 맛있어 보여. 먹어보자. 음, 젤리? 누텔라도 있어. 완전 멋있어. 하지만 셰프의 버거가 최고인 것 같아. 축하해요. 이럴 수가. 이건 불공평해. 모두 굉장했어요. 이제 너겟은 어떤가요? 그건 쉽지. 할머니 일어나세요. 제니퍼가 너겟을 원하고 있어요. 알겠어. 먼저 후라이팬에 기름을 좀 두르고. 할머니, 기름 좀 써도 될까요? 감사해요. 어머나, 왜 안 나오는 거지? 아마 세게 흔들어야 하나 봐. 어서 나오라고. 이렇게 많이 나오다니. 중요한 건 맛있기만 하면 돼. 그리고 맛있도록 항상 사랑으로 요리하는 거야. 닭고기는 빵가루가 필요하니까 계란을 치고 닭고기를 담궈서 빵 부스러기를 묻혀야 해. 좋았어. 이제 튀길 수 있겠다. 너무 맛있어 보이는구나. 음, 향기로운 냄새. 먹어볼래요, 요리사님? 아직 괜찮아요. 전 제 거 하기도 바쁘답니다. 제 너겟도 멋질 거예요. 금색 부분을 볼래요? 당연히 이것도 작품이에요. 효과가 있어야 할 텐데. 알겠다. 요리하기 싫을 땐 준비된 걸 조리해도 좋아요. 너겟을 치즈에 싸서 치토스 브랜딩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려면 이 단계를 잘 넘겨야 해요. 손녀야, 조심하렴. 된 것 같아요. 볼까요? 좋아. 이제 너겟에 치토스를 묻히고 팬에 추가해 줄 거예요. 난 이미 놀라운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니퍼에게 주기 싫은 맛이에요. 잊을 뻔했네. 케첩이 빠질 순 없겠지? 맙소사! 완전 멋져 보여. 금색 너겟? 음, 하지만 맛은 가장 평범해. 좋아, 다음을 맛보자. 음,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걸? 하지만 하나가 더 남았어. 우와, 여기 치즈도 있잖아. 확실히 이것이 승자야. 아싸, 이겼어. 봤죠, 봤죠? 이번엔 피자도 만들 수 있나요?
Okay.
문제없지. 아, 피자. 할 수 있지. 토마토 소스가 필요해. 우리는 조각에 조금 떨어뜨리고 숟가락으로 발라야 해. 치즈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음, 방해하고 싶진 않지만.
Oh.
봐, 난 요리사야. 반죽이 날아다녀. 어? 화내지 마렴, 얘야. 세 조각을 가져가. 고마워요, 할머니. 우와, 이거야. 지루한 토마토 소스가 아니라 젤리라고. 한 숟가락을 발라볼게요. 이제 피자에 넣을 스키틀즈가 빠질 순 없죠. 자, 맛있고 다채로운 피자가 준비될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전문가의 손길을 볼 수 있어요. 제 피자가 제일 멋있을 거예요. 지루한 흰 반죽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칠을 해볼 거예요. 무엇을 하는지 보자꾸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제 베이스에 특별한 토마토 소스를 바르면 피자가 최고의 이탈리안 레스토랑만큼 맛있어질 거예요.
치즈도 갈고. 좋았어. 이제 새우를 얹을 거예요. 외롭지 않도록 홍합 친구도 얹어줄게요. 자, 고급 요리가 준비되었어요. 자, 거의 다 되었어요. 우린 잠들 것만 같구나. 이런, 끝이에요.
What?
만세, 드디어 피자가 완성되었어요.
Yummy.
맛있는 냄새가 나는구나. 음, 나쁘지 않아. 보자 보자. 재밌어 보이는데? 이게 뭐지? 음, 홍합인가 봐. 그리고 새우. 나 시도도 하기 싫어. 이게 더 신기해 보이는걸? 스키틀즈야. 음, 근데 맛은 별론 것 같아. 이 피자는 평범해 보이네. 음, 냄새가 아주 훌륭해. 우와, 맛도 엄청 놀라운 맛이야. 이 피자가 승리했어요. 축하드려요, 할머니. 고마워. 당연한 승리지. 당장이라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이 거대한 스키틀즈 통 좀 봐. 미리 먹어도 되나요? 우선 먼저 카드를 뽑자. 내가 제일 느릴 거야. 어, 난 제일 빠른 거네. 난 보통이야.
Okay.
그것도 괜찮아. 시간 낭비하지 않겠어. 시작한다. 이건 나에게도 빠른 것 같은데? 좋은 생각이 있어. 난 문제없이 빨리 사탕을 먹을 방법이 있어. 색깔별로 나눈 다음에 좋아. 더 보기 편해졌어. 너 참 똑똑하구나. 고마워. 빨대로 먹는 게 더 편하네. 내가 옳았어. 혀가 노래졌어. 오, 뭐 좋아. 곧 다른 색으로 물들 거야. 보여줘봐. 너무 웃겨. 맞아, 이제 너 혀가 초록색이야. 오래가지 않을 거야. 마지막은 보라색이 될 거야. 확인해보자. 오호, 다양한 색이잖아. 그런 건 예상조차 못했는데. 만약 너가 끝났으면 이제 내 차례야. 사탕을 던지면 어떡해. 내가 못 잡았잖아. 내가 도와줄게. 너의 입을 열고 내가 넣어줄게. 제니퍼, 넌 나처럼 정확성이 떨어지는구나. 사탕이 모두 사라졌네? 그래, 좋아. 이것도 재밌어. 나도 즐거웠지만 먹어야 할 것 같아. 아하, 사탕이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는데? 여기. 너 때문에 난 먹어보지도 못했어, 아직. 난 아직 여기 있어. 나 방금 첫 번째 사탕을 넣었어. 미야, 빨리 좀 부탁해. 아니면 우린 늙어버릴 거야. 한 가지 방법이 있지. 이해했어. 미아를 도와주자는 말이지? 좋은 생각이야. 우린 최고의 동료야.
전혀 도움을 요청한 적이 없는데. 이건 내 사탕이야. 케이트, 속도를 내야 해. 미아가 빨대를 자르려고 해. 됐어. 내 사탕을 훔치게 둘 순 없지. 혼자 다 먹을 거야. 이럴 수가. 이미 늦었네? 이건 실패야. 하지만 우리에겐 다음 라운드가 있어. 다음엔 뭐가 있을까? 누텔라, 이건 선물이야. 어서 카드부터 고르자. 여기 서두르지 않겠어. 어디 보자. 나는 좋아. 제일 빠른 거. 난 보통 속도. 패배자구만. 난 오늘 중 제일 운이 좋군. 불쌍한 케이트. 그녀는 힘들 거야. 괜찮아. 별거 아니야. 이미 시작했는데 포장이 좀 거슬리는군. 뚫어버려야겠어. 내 손톱으로 가능할 거야. 이런, 최고야. 드디어 초콜릿을 먹을 수 있겠군. 음, 정말 달콤하네. 너를 보는데 미야, 식욕이 돋고 있어. 초콜릿을 앞에 두고 가만히 있을 순 없지. 속도를 내서 더 많이 먹어볼게. 으, 보기가 괴로워. 침이 고이고 있어. 너무 맛있겠다. 이렇게 많은 누텔라는 처음 먹어봐. 천국이 따로 없잖아. 너 이미 손이 다 더러워졌어. 씻는 게 좋을 것 같아. 좀 늦었어. 난 더 중요한 일이 있거든. 더럽게 행동하지 좀 마. 보고 있기가 힘들잖아.
Hey, you!
그럼 보지 마. 괴롭히지 마, 제니퍼. 나 바쁜 거 안 보여? 나도 초콜릿 뚜껑 여느라 바빠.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우와, 내 손에 누텔라가 가득해. 빨리 핥아야 해. 통이 이미 비었거든. 이런, 안 됐구나. 남은 걸 해치워버릴게. 이미 충분한 것 같아. 기뻐하렴, 제니퍼. 드디어 너의 시간이야. 드디어 초콜릿 먹는 걸 기다릴 수 없어. 당연히 너 때문에 기쁘지만 나에게 누텔라를 주면 더 기쁠 거야. 뭐야, 너 몫은 이미 다 먹었잖아. 좋아, 부어서 먹을 거야. 숟가락도 필요 없어. 다시 생각해 볼 순 없을까, 제니퍼? 싫어? 그렇다면 추가 계획이 있어. 아무도 안 보는 동안 먹을 거야.
What?
뭐지? 왜 이러지? 왜 안 내려오는 거야? 이제 성공하겠어. 바보, 그녀는 아무것도 몰라. 내 트릭을 반복할 기회야. 아싸.
Awesome!
뭐야, 다시 방울이 안 내려와. 왜 이러지? 제대로 집중해야겠어. 훌륭한 맛이야. 알겠다. 이건 미아의 짓이야. 본때를 보여주겠어. 다시 시도해보자.
나도. 아우, 너무 아파. 이미 파악했지, 미야. 넌 당해도 싸. 이제 내 차례는 끝났어.
Okay.
그럼 나만 남은 거네? 하지만 난 서두르지 않을 거야. 먼저 뚜껑을 천천히 열게. 내 인내심이 바닥나겠어. 더 이상 못 기다려. 고마워, 날 도와줘서, 미야. 하지만 긴장 풀어. 이것을 혼자 할 수 있길 바래. 무섭지 않아. 내가 또 도와줄게. 다 됐어. 케이트, 이제 먹어보도록 해. 이렇게 친절할 수가, 미야. 진정한 친구야. 고마워. 덕분에 난 지금 내 초콜릿을 먹을 수 있게 되었어. 나도 그녀를 위해 뭔가 해야 하나? 난 확실히 혼자 할 수 있어. 이미 다 왔다고. 맛볼게. 제니퍼, 일어나. 난 더 이상 앉아있을 수 없어. 오, 이제 초콜릿 향을 맡을 수가 있는걸. 얼만큼 진행됐니, 케이트? 드디어 누텔라를 맛봤구나. 제니퍼, 돌아가자. 엄청 맛있었어. 기다려줘서 너무 고마워. 우리 음식이 어딨지? 우와, 아이스크림이 보여. 우와, 사이즈가 엄청 크다. 카드를 얼른 고르자. 아, 난 거북이처럼 행동해야 해. 난 로켓이 나왔네. 기본 속도 나쁘지 않아. 다음으로 넘어가자. 제니퍼, 숟가락을 빨리 쓸 수 없니? 나도 필요하다고. 응, 당연하지. 시간을 좀 줘. 뭐하니, 미야? 미안, 기다릴 수가 없어. 난 녹기 전에 먹고 싶단 말이야. 숟가락이 안 빠지는데? 이런, 드디어 됐다. 초콜릿 없는 거대한 에스키모 같아. 뭐야? 넌 뭐야, 미야? 아무것도 괜찮아. 조금 추워졌는데 아직은 통제 가능해. 결국 확신할 수가 없군. 어, 안 돼. 미아가 얼어붙었어. 무슨 생각해, 제니퍼? 버너를 쓰고 싶은 거야? 너무 위험해. 드라이기를 써보자. 오, 이제 움직일 수 있어. 멈추지 마, 케이트. 너무 고마워. 그래서 내 버너는 필요 없는 거지? 당연하지. 치워버려. 이제 완벽하니까 내 아이스크림을 먹어도 되겠지?
Okay.
난 특별한 계획이 있는데 이것들로 콘을 만들 거야. 된 거 같은데 보이지?
우와, 나 상상도 못했는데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세상에, 넌 엄청난 아이스크림을 얻었구나. 믿을 수 없어. 왜 날 때린 거야, 케이트? 먹고 싶어서가 아닐까? 난 포기할 수 없어. 미안, 미안. 콘은 내 거야. 내가 만들었으니까 내가 먹을게. 음, 이렇게 맛있을 수가. 너무 신나. 모든 방향으로 먹어보겠어. 나도 너무 먹어보고 싶어.
What?
어, 그러지 마. 콘이 떨어지고 있어. 유감이지만 낙담하지 마, 케이트. 뭐든 일어날 수 있어.
What?
이제 나만 남은 건가? 오, 안 돼. 내 아이스크림이 완전히 녹았어. 이럴 수가. 생각이 있는데 이것들을 마셔버리자. 다른 선택은 없어. 조심해, 제니퍼. 부탁이야. 걱정 마, 누구에게도 튀진 않을 거야. 그녀 옷이 엉망이 됐어. 그래도 맛있었으니 됐어.